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오늘 증시는 좀 빠지네요. 현재 코스피가 2631.9를 가리킵니다. 0.47% 하락, 코스닥은 724.01, 0.17% 좀 빠지고 있습니다. 어제는 신나게 올라서 좋았는데 오늘은 한풀 꺾이는 것 같아요. 기관 애들이 좀 팝니다. 한 620억 매도하네요. 외국인과 개인들은 좀 사고 있고, 코스피 상위 종목 보니까 눈에 띄는 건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5.8% 급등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HD현대중공업 0.3%, 그리고 기아가 0.1% 오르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종목은 그 정도고, 오늘은 또 본주가 한 650원 빠지고 있고요. 하이닉스도 0.1%, 삼바 1.1, LG엔솔 2.88, KB금융 0.69, 현대차 0.38, 우선주 1% 이렇게 빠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2차전지도 빠지기 시작하네요. 코스닥은 기관하고 외인들이 좀 팔아요. 좀 외인들이 한 482억 정도 매도를 합니다. 개인들은 697억 매수하고 있고요. 알테오젠이 2.5%, 휴젤이 0.5, 리가캠 2.7, 클래시스 0.5% 이렇게 오르고 있고요. 에코프로비엠과 HLB 펩트론, 에코프로, 레인보우, 파마리서치 이렇게 좀 빠지네요. 다시 또 빠지네요. 에코프로비엠 4.68% 많이 빠집니다. 에코프로도 3.8%. 아유, 징글징글하네요. 이렇게 많이 빠지니까 현재 52주 최저가를 현재 또 찍고 있습니다. 2차전지 쪽에 이제 투자하신 분들은 상당히 좀 괴롭더라고요, 지금. 아, 이거 진짜 언제까지 이렇게까지 지금 <laughs> 가야 하냐. 멈춤이 없고 계속 하락이니까 미치고 환장을 노르시죠. 답답합니다. 지금 답답해요. 큰일 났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물려있는 분들은 계좌가 완전 녹아 내려가니까요. 옛날에 제가 150만원 막 터치하고 난리 칠 때, 그때가 탈출할 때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다들 그때는 더 올라갈 줄 알고 계속 붙들어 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개미들 몰리고 막 이슈 뜨고 막 논란 많을 때, 난리 칠 때가 그때가 항상 조심해야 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그 대선 주요 후보들 보니까 국내 증시 부양을 위해서 지배구조 개선과 이 배당 확대 등 주주 친화적인 공약을 쏟아내죠. 그러다 보니까 한화 쪽하고 삼성물산 이쪽 지주사들이 52주 신고가를 경신했네요. PBR이 낮은 지주사들이 관련 공약의 수혜주로 꼽힙니다.
오늘 하나 보니까 6,800원 오르더라고요. 12.8% 59,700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한화는 장중 한때 59,800원을 기록하면서 52주 신고가 기록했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생명 등 자회사 실적이 호조세를 좀 보이는 데 더해서 대선을 앞두고 상법과 자본시장법 등 개정 논의가 활발해지다 보니 valuation이 낮은 지주사가 주목을 받는 겁니다. 이 자본시장법 시행령이 지난해 12월 31일 시행되다 보니까 자사주 보유 비율이 높은 지주회사의 그 re-rating 가능성이 높아졌네요. 올해 상반기 valuation 매력이 부각되면서 양호한 주가를 기록했던 지주회사의 주가 상승세는 하반기에도 지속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면서 국내 증시 부양을 위해서 코리아 디스카운트 현재 해소가 전제돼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 이사 충실 의무의 확장, 그리고 소액주주 주주권 확대, 중복 상장에 따른 더블 카운팅 이슈 등이 해결되면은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고 언급들을 해요. 삼성물산도 또 오르더라고요. 한 0.3% 올라서 15만 2,600원. 삼성물산은 장중 한때 15만 9천원을 찍고 52주 신고가 갱신했고, 대선 이후로 보험업법이 이제 개정될 때 대비해서 이 삼성그룹의 이 지주사인 삼성물산이 이 자본의 재배치를 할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이 반영이 됐던가 봅니다. 맥쿼리 증권에서는 이 보험법 개정으로 해서 삼성생명이 삼성전자 지분을 약 19조 정도 매도하고 이를 또 삼성물산이 일부 받아야 할 수도 있다고 보는가 봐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바이오시밀러 사업 인적 분할도 지배구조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가지고 삼성물산에 대한 투자 심리를 살렸고, 이 포트폴리오에 대한 적극적인 관리는 삼성물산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다. 그래서 지주사 할인율을 60%에서 40%로 하향 조정한다고 하네요. 맥쿼리에서 삼성물산 목표 주가를 12만원에서 20만원으로 63% 정도 상향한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보니까 두산하고 우리금융지주, 하나금융지주, 하림지주 이렇게 지주사들 52주 신고가 경신했고, 대선 주자들의 주주 친화적인 정책은 지주사뿐만 아니라 우량주 등의 배당 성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서 한진카루, S-오일, 두산 EB, 두산 EUB, 하나 3호비, 두산우 등 이 배당 성향이 높은 우선주도 한 2에서 4% 정도 강세를 보였다는 거죠. 자체 사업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대부분의 지주사의 경우 이 자회사 가치가 그 지주사의 주가를 결정을 하는데, 이 보유 자사주 소각과 배당 확대 등의 주주 환원이 강화되면 지주회사에 적용되는 할인율을 축소시켜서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하죠. 국내 증시 부양 과정에서 지주사를 주목하는 이유는 대표적인 저 PBR 섹터로 가죠. PBR 섹터로 이 자발적인 기업 자치 제고에 대한 의지가 강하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또 누가 되든지 간에 배당 확대 그리고 좀 세금 관련해 가지고 좀 조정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럴 것 같아요. 해줄 것 같습니다. 느낌상 제가 볼 때는. 오늘 삼성전자는 53,900원 왔다 갔다 합니다. 오늘은 진짜 54,000원 선에서 헤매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직까지 뭐 특별한 그게 없어요, 여러분. 뭐 에너지 상승의 그 에너지가 없어요. 없다 보니까 지금 아직까지 주가가 좀 빠지는 것 같습니다. 에너지는 없고 별로 좋지 않은 소식들은 뭐 중국 애들이 자꾸 치고 들어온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 있다 보니까 투심이 안 좋아요. 안 좋고 외인들도 팔고 기관도 팔고 외인들이 계속 팔잖아요. 지금 매도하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기에는 좀 벅찹니다. 우선주도 오늘 좀 빠지죠. 한 500원 정도 좀 빠지고 있습니다. 44,300원 정도 하고 있는데 좀 답답하네요. 한 1% 정도 빠지니까 좀 45,000원을 버텨줘야 하는데 못 버티고 있어요. 역시나 외인들은 매도하고 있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현재 배당 수익률은 3.26%네요. 삼성전자가 3.26%. 높긴 높습니다. 답답하죠. 지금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오늘 0.1% 정도 빠지고 있어요. 장중에 20만원 찍고 다시 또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그래도 한 20만 한 2천원 정도에서는 오르락 내리락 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